049예요 049. Y자 맵이야? 뭐야 죄수님.
죽여라.
야, 이 079 이 자식! 무슨 짓을 한 거야 079! 나쁜 079 자식아!
야, 뭐야, 죄수들 쓸모없네, 이거 뭐야, 이거.
아니 이 악마 같은 자식! 이게 맞는 일이야? 이 악마 같은 079 자식. 비켜요 비켜. 나가 나가. 들어오면 죽여버릴 거야. 나가요 나가 나가. 우리 불쌍한 과학자. 노란 카드 없죠? 마이크 안, 노란 카드 있으시네? 가죠? 일단 묶어드릴게요. 가드 위험해서. 요즘 가드들이 좀 위험해요. 뭐 힐캣이 3개나 있으셔 이분. 갑시다. 빨리 나가야 돼요. 아이템 챙길 시간이 없어. 저 악마 같은 자식이 뭔 짓을 할지 몰라요. 7949면 체크포인트 안 지키지. 뭐 ntf 오겠죠. NTF를 위해서 올려놔.
아, 뭐야? 다 어디 갔어? 다 죽었어?
끝났다, 끝났다.
와, 이거 뭐야?
이게 뭐야?
GG.
무섭다.
와, 조금만 더 버티지.
와, 이게 뭐야?